네, 정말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고 해도 또 과언이 아니었던 치열했던 경기였습니다. 오늘 그 전쟁에서 승리한 팀이죠. Geekstar 팀의 MVP 선수 송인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송인혁 선수 축하드립니다. 블라인드 매치로 진행이 됐던 삼 세트를 가져오면서 승리하게 됐습니다. 소감 한마디 들어볼게요.
아, 솔직히 생각보다 경기가 너무 치열하게 돼가지고 아 너무 긴장 많이 했어요. 세 번째 판에 진짜 너 진짜 질 것 같아서 긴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긴장한 것 치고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저는 삼 세트도 삼 세트지만 일 세트 너무 보는 저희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전원 만렙에 초장기적으로, 장기전으로 진행이 됐는데 심장이 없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또 궁금했던 게 그 제키엘이 공격적이지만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그때마다 윌라드의 궁으로 백업을 잘해줬단 말이에요. 약속된 행동이었나요?
약속된 건 아니고 원래 플레이 자체가 원딜이 견제하고 탱커는 들어가면 안 됐는데 오늘 그게 전혀 안 됐어가지고 어 제가 좀 커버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노력이었다.
네, 정해진 건 아니었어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런데 이 세트에서는 조금 방심을 하면서 승리를 내주게 됐잖아요.
네네.
경기 이후에 팀원들이랑 부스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나요?
어, 솔직히 분위기가 안 좋았어요, 많이. 그래서 팀 칭찬을 하고 싶은데 제가 너무 화가 났었거든요, 진짜. 연습 때랑 달리 팀원이 진짜 너무 못해가지고 좀 화가 많이 났었어요. <laughs> 진짜로 제가 칭찬을 너무 하고 싶었는데 원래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은 칭찬 도저히 할 수가 없는 정도의 플레이를 해서 화가 진짜 많이 났었어요.
아, 그런데 또 승리를 하시고 엠브이피를 따내셨군요.
네.
다음 주 결승팀에서 러너팀을 이제 상대하게 되는데 그럼 카메라 보시고 팀원들에게 좀 잘하자 한마디 해주시죠.
어, 제발 하라는 대로만 하고 좀 잘 좀 하자. 진짜 우승하자, 얘들아. 화이팅!
네, 마지막으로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유로엘 선수가 이 자리에서 쌍브이를 날려주면서 보여주셨잖아요. 송인혁 선수도 승리의 세레모니 보여주셔야죠.
아, 저요?
네.
아, 저 진짜 그런 거 못하는데. <laughs>
자, 지금 빠르게 준비하시고 제가 하나, 둘, 셋을 하면 팬분들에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제가요? 아, 어떡하지?
보셨나요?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송인혁 선수 결승전에서의 활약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내, 내려가면.
네, 이것으로 송인혁 선수와의 인터뷰를 마치겠고요. 저희가 중계한 순서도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마지막 경기 결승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벌써부터 아쉬운데요. 마지막 결승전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Honest about that. And now you're telling everyone how I only did you wrong. I guess you never knew me at all. Remember on my twenty-first birthday, you took me where we went on our first date. We stayed till closing time after four glasses of wine. You started with a pointless argument. You said that I forgot to compliment the dress you wore that night that I've seen a thousand times. But I think we just want different things. I want space, you want a diamond ring. Whatever made you think we were meant to be? When you tell me I'm a wreck, you say that I'm a mess. How could you expect anything less? You latched onto me, then cried how strong you were. I told you when you asked, I knew this wouldn't last. At least I could be honest about that. And now you're telling everyone how I only did you wrong. I guess you never knew me at all. You tell me I'm a wreck, you say that I'm a mess. How could you expect any?